195번. A의 개수, B의 개수, C의 개수 이렇게 나와 있고, 교집합의 개수, 그리고 A 교집합, B 교집합, C의 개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놈의 최소값, 얘는 어떤 부분인지 그림을 한번 봅시다. A가 있고 이렇게 B가 있고 C가 있고 B, C 전체. 자, 보시면 여기가 일단 5명이야. A교 B가 현재 10이잖아. A교 B가 10이니까 어느 부분이 10? 이 부분이 10이야. 10. 10개 여기 10개. 그런데 지금 이 교집합 부분에 5개 들어왔으니까 여기도 5개 이렇게 들어온 상태겠죠? 그치? 자, 그런 다음에 내가 어느 부분을 지금 구하는 거냐면 C에서 A 합집합 B 부분을 뺐어? 아, 이 부분이구나. 이 부분. 색칠 공부. 자, 이렇게. 자, 그럼 이 부분이 언제 최소가 될까? 최소가 되려면 여기에 최대한 많이 들어와야 돼. 여기. 그래야지. C의 개수는 19개로 한정되어져 있는데 이 여기에 많이 들어오면 많이 들어올수록 이 형광색으로 칠한 이 부분이 개수가 작아질 수밖에 없죠. 그럼 저 빨간 부분에 최대한 많이 들어와야 돼요. 자, 봅시다. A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14개야. 그런데 여기 교집합 부분에 이미 10개가 들어왔으니까 최대로 많이 들어오려면 여기에 4개가 들어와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B를 보시면 16개거든. 근데 이미 10개의 원소가 교집합 부분에 들어와 있어. 그러니까 얘가 최대한 많이 들어오려면 몇 개? 6개가 들어와야 된다. 그럼 이미 이 부분이 몇 개죠? 이 부분이 몇 개입니까? 15개죠. 이제 얘가 19개니까 그때는 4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최소가. 답은 2번이다. 됐죠? 196번. 어느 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동통신에 가입한 학생 수를 조사했더니 KSL, KT, SK, LG 뭐 이런 건가? 이동통신에 가입한 학생은 19명, 16명, 22명. 그리고 자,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문자가 KSL은 익숙하지 않아. A, B, C로 할게 그냥. 자, NA, 19, NB 16, NC 22. 그리고 모두 가입한 학생 N, A 교집합, B 교집합, C 얘가 5, KL, KL, A하고 C, A 교집합 C 얘가 17. S 회사 이동통신에만 가입한 학생 수의 최대 최소 S에만. 그러니까 얘도 좀 그림을 그려보시면 B, C 그러면 S에만, 즉 B에만 이니까 어느 부분이냐면 여기죠. 얘네들의 학생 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근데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을 좀 살펴보자면 여기 5명, 얘가 5명. 근데 A교씨가 17명, 17명이면 여기가 12명. 그쵸? 얘가 최대가 되려면 이 부분에 제일 적게 들어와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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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제일 적게 들어와야 됩니다. 왜? B의 개수는 16개로 결정이 되어져 있어. 그러니까 이 색칠한 부분에, 파랗게 색칠한 부분에 하나도 안 온다면 나머지가 빨간 부분에 다 들어오니까 최대가 되겠죠. 반대로 이 파란색 부분에 원소들이 많이 들어오면 B의 원소의 개수는 어차피 16개야. 그럼 이 빨간 부분에 원소가 덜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파란 부분에 다 들어왔으니까. 자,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먼저 최대값부터 볼게요. 최대값. 이 빨갛게 색칠한 부분, 이 부분, 이 원소가 제일 많으려면 파란색 부분에 원소가 들어오면 안 된다. 여기에 빵개, 여기에 빵개 이렇게 들어올 겁니다. 그럼 나머지 몇 개가 들어와야 돼? 전체 16개가 되려면 11개가 들어와야겠죠. 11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최소가 되려면 이 안에 원소가 최대한 많이 들어와야 된다고. 그런데 이미 여기 17개 지금 있죠? 자, A 집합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19이잖아. 여기에 몇 개 더 들어올 수 있을까? 2개 더 들어올 수 있죠. 그 다음에 C는 지금 22개야. 근데 여기 17개 있으니까 여기에 최대 많이 들어오면 5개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럼 이미 몇 개가 들어온 거야? 12개가 들어온 거지. 그쵸? 그럼 이제 B집합, 나머지 빨간 부분 몇 개가 더 들어올 수 있죠? 4개. 최소는 4입니다. 그래서 최대에서 최소를 빼래. 11에서 4를 빼래. 그래서 답은 2번이다.
197번. 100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세 문제 A, B, C를 풀게 하였다. A를 맞힌 학생의 집합을 A, B를 맞힌 학생의 집합을 B, C를 맞힌 학생의 집합을 C. 그래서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우리는 세 문제 중 두 문제 이상을 맞힌 학생 수의 최소값을 구해야 되네. 일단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이를 보면 A도 아니고 B도 아니고 C도 아니래. A 합집합 B 합집합 C의 바깥 부분이라는 거 엄청 자주 얘기했죠. 내가 7입니다. 그러니까 A 합집합 B 합집합 C 얘는 몇 명? 전체가 100명이니까 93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 그림을, 벤 다이어그램을 먼저 그려 놓는다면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A, B, C라고 한번 해볼게. 자, 그랬을 때 A교 B가 15, A교 C가 10. 아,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이 두 문제 이상? 두 문제 이상이면 누구냐면 여기죠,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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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의 최소값을 구해야 돼. 최소값. 자, 그럼 봅시다. 근데 일단 얘가 15명. 아, 이 부분이 15명이야. A교 B. 여기가 15. 그 다음에 A교 C가 10명. 아, 이 부분. 여기가 10명. 자, 그랬을 때 이 초록색 부분, 두 문제 이상을 맞췄더라는 이 초록색 부분인데 얘가 최소가 되려면 내가 지금 이 빨갛게 색칠한 부분도 있고 파랗게 색칠한 부분도 있는데 이 두 부분이 최대한 어떻게 되면 될까? 겹쳐지면 겹쳐질수록 이 초록색 부분 안에 들어오는 개수가 작아지겠죠. 그렇죠? 다시 이 빨간색 부분하고 파란색 부분이 겹치면 겹칠수록, 많이 들어오면 많이 들어올수록 전체 초록색에 들어올, 즉 두 문제 이상을 맞힌 학생 수가 최소가 된다고. 아시겠죠? 우리가 아까 집합에서도 AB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 A 합집합 B의 최소를 구하고 싶어. 그럼 얘가 최대한 많이 겹쳐서 이렇게 안으로 쑥 들어오면 우리가 이 합집합의 원소가 최소였죠. 최소. 원소의 개수가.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최대한 많이 겹치면 이 12, 15 안으로 쑥 들어오면 되겠죠.
그쵸? 쑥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이 겹치는 부분이 몇 개가 된 거야? 여기가 10명이 된 거고, 완전히 겹친 거야. 여기가 빵이 된 거고, 여기가 5이 된 겁니다, 지금. 그럼 당연히 A집합이 40명이니까 여기가 25이 된 거고. 됐죠? 그랬을 때 나는 얘만 알면 될 것 같아. 요 값. 요 값만 알면 우리가 그때 두 문제 이상을 맞힌 학생 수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제 N, A교, B교, C가 10이라고 나온 거잖아. 그치? 그러면 N, A 합집합, B 합집합, C 공식으로 얘는 NA 40, NB 35, NC 52 빼기 NA교 B 15, A교 C 10, B교 C가 뭐죠? 여기서 10 더하기 X. 그 다음 마지막에 플러스 A교 B교 C 구해놨죠. 10. 아, 그리고 얘는 얼마? 93 하면 이제 X값을 구할 수 있을 거야. 좀 계산할 수 있는 건 계산을 좀 해놓읍시다. 93은 75, 127에서 15 빼니까, 아, 25 뺄까? 102, 또 10 빼네 92, 아, 10 더하네 102. 그리고 마이너스 x. 아, x는 9구나. 아, 얘가 9구나. 이놈이 9다. 그럼 그때 두 문제 이상 맞힌 학생, 이 초록색 부분, 아, 이거 초록색 부분 몇 명이죠? 다 해서 몇 명이지? 24명이다. 그래서 답이 4번이다. 이런 얘기죠. 아, 그렇게 해서 이 집합 터프 문제, 조금 난이도가 있는 그런 문제들을 다 풀어보았습니다. 이제 행복한 1등급 우리가 행복하게 한번 풀어봅시다.